이 중괄호는 굉장히 중요해요. 이 중괄호만 알면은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할 때, 아, 이 변수가 여기서 당연히 실행 안 되겠구나, 여기서는 참조를 못 하겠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변수에 대해서 먼저 배울 거예요. 변수. 저희가 지금까지 뭘 했냐면은 함수를 통해서 프로그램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알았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한 건 뭐냐? 출력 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값이 출력이 되는지 확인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아직 안 해본 게 뭐냐? 우리는 지금 자료형을 배웠었죠. 자료형. 자료형을 배워서 우리는 어떠한 데이터를 메모리에 내가 할당을 해주기 위해서 메모리에 이렇게 있으면은 내가 어떠한 값 A라는 값이 뭐 들어가고 B라는 값이 들어가고 이런 걸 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변수의 값을 할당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렇게 값을 할당해 주기 위해서 어떻게 변수를 선언하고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배울 차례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맨 처음에 어떻게 변수를 선언하는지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맨 처음에 이렇게 코드가 있으면은 이렇게 있으면 이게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가장 최소한이고요. 내가 만약에 여기에 뭐 int a는 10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정수형 변수 a를 선언하고 그의 값은 10을 할당했다. 이런 의미예요. 근데 그러면은 이 a라는 변수를 선언했죠. 메모리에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a라는 변수가 있는 거예요. A라는 변수가 있고 여기에 할당을 지금 시킨 거죠. 그러면은 이 변수는 내가 어떠한 범위 내에서 쓸 수 있는지, 내가 이렇게 변수를 선언했죠. 변수를 선언했으면 이 변수는 내가 사용될 수 있는 범위가 있어요. 그것을 뭐라고 하냐? 그거를 변수의 scope라고 해요. 그러면은 이 변수의 scope를 먼저 알고 이 변수를 어디서 사용할 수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지만 프로그램을 할 때 헷갈릴 일이 없어요. 그러면은 이 변수의 범위는, 이 변수의 scope는 뭘 기준으로 나뉘게 되냐? 그걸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정말로 처음 보는 학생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일단 우리가 출력하기 위해서 stdio.h를 load 할게요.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 a를 선언했기 때문에 a를 출력을 해볼게요. %d a 이렇게 선언하면은 우리가 이 a를 출력할 수 있어요. A를 선언하고 거기에 10을 할당했으니까 이거의 출력값은 10이 나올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Vim 사용법은 저번에 배워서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printf죠. 지금 printf로 선언하고 그리고 gcc test.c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result라는 결과값을 만들었고 이거를 실행했을 때 우리는 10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변수 scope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내가 만약에 내가 이 변수를 선언할 때 이 변수의 범위는 어디까지일까? 지금 여기서는 main에서 a를 선언했어요. 그러면은 변수의 scope는 어떻게 구분하냐? 변수 scope는 우리가 중괄호로 구분해요. 중괄호. 보면은 제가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중괄호를 그냥 했어요. 아무것도 없이 그냥 중괄호 했죠. 중괄호 해서 여기서 b를 선언하는 거예요. b. int b는 20 이렇게 선언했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그리고 여기서 이 중괄호 내에서는 봐봐요. 지금 int a를 선언하고 그 뒤에 중괄호가 있죠. 그러면은 이 a는 이 중괄호 내에서 사용이 가능해요. 하지만 이 b는 이 중괄호 내에서 선언했기 때문에 이 밖으로 못 나가는 거예요. 이 b는. 보면은 제가 여기서 만약에 printf를 여기서 출력할 수 있지만 이렇게도 출력이 가능하겠죠. 이거 보면은 한번 이렇게 출력을 해볼게요. 이렇게 출력을 하면 제가 이 A는 여기서 선언했는데 지금 이 중괄호 내에서 A의 접근이 가능하냐 이걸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GCC 지금 이렇게 보면 A가 두 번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은 이제 내가 뭐 할 거냐, 이제 여기서 이제 B도 출력을 해볼 거예요. 이거 보면은 지금 여기서 A는 밖에서 선언했기 때문에 여기에 출력이 가능할 거예요. 그럼 B는 여기서 출력이 가능할까요? 여기선 당연히 출력이 가능할 거고 여기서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보면은 여기 11, 19라고 되어 있죠. 11, 19. 이 11, 19라는 뜻은 뭐냐? 11번째 줄, 19번째. 보면은 내가 11번째 줄 1, 2, 3, 4, 5, 6, 7, 8 해가지고 여기가 19번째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가 지금 선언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용할 수 없다. 즉, 이 변수는 여기서 선언됐고 여기서 끝났다. 이게 이 중괄호가 끝난 순간 이 변수는 사용할 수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변수는 그들 나름대로 변수의 이런 scope가 존재해요. 변수의 scope. 그래서 우리는 이 변수의 scope에 잘 맞춰서 코딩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변수의 scope를 두 가지의 변수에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일단 1번 전역변수, 그리고 2번 지역변수예요. 그러면은 이 전역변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예 아주 특별한 존재, 아주, 아주 특별한 존재. 얘는 어디서든 접근이 가능해요. 근데 지역변수 같은 경우에는 이 블록에 따라서 접근할 수도 있고 접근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역변수는 아주 특별한 저장 공간에 저장하고 지역변수는 다른 메모리의 공간에 저장을 해줘요. 여기 보면은 일단은 전역변수를 어떻게 선언하는지부터 알려줄게요. 전역변수는 여기 바깥에, 그러니까 어떠한 함수도 속하지 않고 이 바깥에서 선언하는 변수를 전역변수라고 해요. 뭐 이름을 뭐 알아보기 쉽게 global A라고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 global A라는 변수는 어디서든 접근이 가능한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그러면은 뭐 이것도 뭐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global A가 제대로 출력이 되는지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한번 확인해보고 넘어갑시다. 그러면은 일단 지금 B는 여기서 출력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주석을 처리하고 그리고 컴파일 하면은 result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출력을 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이 global A는 어디서든지 지금 확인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봅시다.
내가 여기까지 알겠어. 그럼 지역 변수랑 전역 변수랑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그러면은 이게 도대체 메모리상에 어떤 식으로 저장될까? 그걸 한번 볼 거예요. 보면은 만약에 프로그램 만들었어요. 프로그램. 내가 예를 들어 메모리 이렇게 있죠. 메모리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프로그램 A를 실행했어요. A.exe를 실행했어요. 그러면은 컴퓨터가, 이 운영체제가 이 메모리에 할당을 해주는 거예요. 너 A라는 프로그램 이만큼만 사용해. 사실 어제 올라가는 순간 이거를 뭐 프로세스라고 부르긴 해요. 이 프로세스에 너는 이만큼만 사용할 수 있어. 이만큼만. 아시겠죠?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은 이만큼의 공간을 아주 잘 다뤄야 돼요. 얘를 그러면 어떤 식으로 다룰까? 우리 이만큼의 공간이 할당받고 이만큼의 공간을 우리는 아주 효율적으로 사용을 해줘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이 공간은 도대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 그걸 보여드릴 거예요. 이 공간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제가 아까 전역 변수는 우리가 특별한 공간에 저장한다 했어요. 그래서 전역 변수는 이런 데이터 영역, 여기 데이터 영역이라고 보이시나요? 여기 파란색으로 된 데이터 영역에 우리는 이 전역 변수를 따로 저장을 해줘요. 그리고 이 지역 변수, 지역 변수나 매개 변수 같은 거는 여기 아래 초록색에 있는 스택 영역에 저장을 하는 거예요. 보면은 여기 우리가 지금 모르는 게 나왔죠. 일단 1번 스택 영역. 스택 영역이란 뭘까? 이 스택 영역은 우리가 데이터를 저장할 때 데이터를 저장하는 방식 종류예요, 종류. 이 스택은 굉장히 특별한 친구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값을 여러 개 저장한다고 했어요. 여러 개 저장한다고 했을 때 뭐 이건 뭐 예를 들어서 연속된 공간에 이렇게 저장할 수 있어요. 연속된 공간에 컴퓨터 0부터 되니까 뭐 0번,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런 식으로 저장할 수도 있고, 이렇게 저장할 경우에는 얘를 접근하거나 얘를 접근하거나 얘를 접근할 때 인덱스가 필요해요. 그죠? 근데 이 스택 영역은 굉장히 특별한 친구예요. 얘는 뭐냐? 얘는 우리가 뭐 양동이 같은 걸 생각하면 돼요. 양동이 같은 거. 이 양동이 스택이라고 부릅시다. 스택. 여기다가 저장할 거예요. 여기다가 저장할 건데 내가 맨 처음에 A라는 데이터, B라는 데이터, C라는 데이터, D라는 데이터를 저장했어요. 그러면은 A가 여기 들어가고 맨 처음에 A 넣어라. 뭐 푸시라고 했어요. 푸시. 넣으라고 했어요. 넣으라고 하면 A가 들어가고 또 B push했어요. B가 이렇게 들어가고 C push했어요. 그러면 또 C 이렇게 들어가고 D push하면 D가 이렇게 들어가요. 그죠? 그러면 내가 여기서 빼라. 빼라는 팝. 팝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팝이라고 했어요. 팝. 팝은 빼라고 하는 건데 지금 양동이면은 얘를 빼야지 얘를 뺄 수 있고 얘를 빼야지 얘를 뺄 수 있고 얘를 빼야지 얘를 뺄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나중에 넣은 거부터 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팝을 하면은 D가 나오고 또 팝을 하면 C가 나오고 또 팝을 하면 D가 나오고 또 팝을 하면 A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지워지면서. 그러면은 이걸 도대체 왜 쓰냐? 이거는 우리가 생각보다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굉장히 자주 사용할 수 있는 자료 구조예요. 보면은 자료 형태, 데이터를 저장하는 형태, 이거를 그래서 자료 구조라고 불러요. 자료. 이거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자료 구조인데 이걸 왜 사용하냐? 이걸 사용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는 인덱스로 접근할 필요 없이 그냥 푸시랑 팝이라는 명령어 두 개만으로도 모든 데이터를 가져다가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걸 왜 써? 왜 쓰냐? 우리가 사실 프로그램이 이런 스택 구조랑 굉장히 많은 연관이 되어 있어요. 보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여기 뭐 int main 있고 A라는 함수 호출하고 B라는 함수 호출하고 C라는 함수 호출하고 D라는 함수 호출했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은 뭐 이 A라는 함수, B라는 함수, C라는 함수, D라는 함수가 어떠한 공간에 저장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처음에 main이라는 함수가 실행이 되겠죠. main이라는 함수가 실행되면은 여기 main이 딱 들어갈 거예요. 그죠? 저장을 하니까. 그리고 main이 이렇게 쭉쭉쭉 실행해요. 하나 쭉쭉쭉 실행하고 A가 나왔네요. 그럼 이제 A를 호출해야 되죠. A를 이제 호출하는 거예요. A를 호출해서 뭐 A도 쭉쭉쭉쭉 하겠죠. 쭉 끝났어요. 끝나면은 이제 A가 끝나죠. A 나가게 되고 이제 메인을 계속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 A 자리에 이 B가 들어오겠죠. 이 메인으로 다시 돌아왔으니까 메인을 이제 계속 일을 하는데 B가 나오니까 B가 들어가고, 그리고 B가 다 끝나면은 B가 나와서 이제 다시 C가 들어가고, 이거 C 끝나면은 다시 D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이 말은 뭐냐? 우리가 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킬 때 이런 스택 구조가 굉장히 유용하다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됐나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운영체제가 a.exe를 실행하라고 메모리에 공간을 할당해줬어요. 그때 이 a.exe 파일을 실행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공간에 뭐 일부 영역은 스택으로 쓰고, 뭐 일부 영역은 이건 뭐 나중에 볼 거예요. 힙 영역으로 쓰고, 우리가 유저가 중간중간 그 런타임에 프로그램 실행 타임에 할당해주는 그런 공간을 할당해주고, 그리고 뭐 데이터, 전역 변수 같은 거를 저장할 수 있는 영역을 할당해준다. 이런 뜻인 거예요. 여기까지 됐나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 주어진 메모리를 세 개의 데이터 영역, 힙 영역, 스택 영역으로 나눠서 우리 구분을 하는데, 그러면은 전역 변수를 선언할 때는 이 파란색 데이터 영역에다가 저장을 하고, 우리가 지역변수 선언해요. 지역변수. 우리가 전역 변수는 여기다 선언하고, 지역변수를 사용할 때는 여기를 쓰는 거예요. 여기를 쓰는데, 이 지역 변수는 이 변수의 scope를 중괄호로 정하겠다. 그리고 이 중괄호로 이렇게 지금 메인이라는 하나의 큰 공간에 A랑 B를 선언한 거고, 이 공간 안에서 다시 또 중괄호로 구분을 나누고 이 구분 안에서 B를 선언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B는 여기서밖에 못 쓰는 거예요. 여기서밖에. 아시겠죠? 이게 바로 변수 scope다. 근데 이거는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 이 중괄호. 이 중괄호는 굉장히 중요해요. 이 중괄호만 알면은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할 때, 아, 이 변수가 여기서 당연히 실행 안 되겠구나. 여기서는 참조를 못 하겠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노파심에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메인이라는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여기 A라는 곳에서 뭐 변수를 몇 개 선언했어요. temp a, temp underbar a 이렇게 선언하고, 이 메인에서는 temp underbar main을 선언했어요. 그러면은 이 메인 이렇게 들어가고, 이 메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변수는 temp underbar main이에요. 근데 여기서 지금 a를 불렀죠. A를 부르면은 여기가 딱 격리가 되고 다시 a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a가 쓸 수 있는 변수는 temp underbar a예요. 이 a라는 함수에서는 이걸 못 쓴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가 격리가 되기 때문에. 이해됐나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변수의 scope에 대해서 배운 거예요. 변수의 scope. 변수 scope는 즉 중괄호로 구분을 하고, 그리고 특정 함수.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만약에 a라는 함수를 만들면은 int 이렇게 선언했어요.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만약에 A라고 하지 말자. large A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여기서 만약에 내가 large A를 선언했어요. large A를 선언하면은 이제 지금 보면 이 중괄호는, 중괄호를 그냥 보시면 돼요. 중괄호. 이 중괄호는 이렇게 되죠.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못 써요. 그죠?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에 있는 이 A라는 변수는 못 쓰는 거예요. 그죠? 이 블록은 여기 있으니까. 블록 여기서 끊겼으니까. 이렇게 그냥 이 중괄호를 이해하시는 게 가장 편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중괄호에 대해서 배웠어요. 중괄호, 즉 변수의 scope를 어떻게 나누느냐에 대해서 배운 거예요.